안녕하십니까. 저는 강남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. 오늘도 정봉수 노무사님 모시고 우리가 개정판 낼 게 하나 있어요. 그래서 그 관련해서 인사노무 실무 조만간 개정판을 낼 계획인데 그거 관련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
예, 안녕하십니까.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. 제가 노동법 바이블뿐만 아니고 그 노동 매뉴얼을 많이 출간했습니다. 그런데 다들 영어하고 한글로 냈는데 유일하게 좀 재미있게 내기 위해서 이제 순수하게 한글로만 낸 책이 바로 인사노무 실무입니다. 예, 보시다시피 이렇게 만화 그림이 있고 이렇게 안에도 이렇게 이런 그림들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책이 나온 지 2022년 12월 달에 나왔는데 벌써 다 이제 뭐 팔리고 또 이게 다 소모가 돼가지고 이제 개정판을 내야 되는 입장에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좀 더 이것도 쉽게 냈지만 좀 더 쉽게 또 접근하기 좋은 내용으로, 그리고 소소한 내용을 재미있게 엮고 또 가능성 있는 얘기로 엮어서 낼 예정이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직장인과 취업 준비생에게 바로 도움을 주는 인사노무 실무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그 회사에서 괴롭힘 문제나 아니면 또 어려움이 당했을 때 이런 그 직접 사례를 가지고 스토리텔링식으로 이 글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본 정봉수 노무사가 오랫동안 거의 한 19년 정도 기고한 내용을 가지고 거기에서 재밌는 내용들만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제 분야별로 이렇게 정리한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인 사람들이, 일반적인 직장인들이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만든 내용입니다. 그래서 이제 벌써 1년 2개월 만에 이제 그 전체 1000권을 발간했는데 그게 다 소모가 돼가지고 이제 추가적으로 개정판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시다시피 좀 삽화가 들어가 있습니다. 삽화가 한 70개 정도 들어가 있는데 좀 이 그림을 그려주는 그림 작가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좀 더 그림을 좀 더 크게 재미있게 그리기 위해서 별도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다시피 여기 70여 개가 지금 다 여기 굉장히 예쁜 그림으로 이제 있습니다. 너무 현실적인 그림은 좀 실질적으로 감동이 없는데 이렇게 만화나 아니면 캐릭터를 가지고 재밌게 설명하면서 그 주제를 연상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최근에 더 노동법 그 육아휴직이거나 아니면 또 통상임금 그리고 많은 문제들이 해결돼 가지고 더 이상 크게 뭐 노동법 변화는 없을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그런 차원에서 또 공인 노무사로서 20년 동안 일한 저자가 그 소소한 그런 얘기를 재미있게 풀어나가는 식으로 이제 이 책을 꾸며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제 다음 달부터 준비하면은 한 2달 정도 준비해서 제2 개정판을 낼 예정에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 그 강남 노무법인에서 책자를 많이 발행을 했는데 사실은 텍스트 위주로 돼 있고 사실 이렇게 재미난 삽화가 들어가 있는 책은 사실 유일한 것 같습니다.
예, 예.
예, 그래서 이제 그 지금 개정판을 낼 경우 다시 이미 이제 만들어 놓은 삽화를 활용하시면서 내용을 좀 변경하고자 하시는 거죠. 그러면 업그레이드 할 경우에 지금 현재 내용과 어떤 차이가 있을 거라고 예상하시나요?
예, 음, 예, 가급적 좀 스토리텔링식으로 그런 내용을 위주로 하고 좀 복잡하고 재미없는 내용은 좀 줄이고 그리고 재미있는 내용을 또 추가적으로 해서 그렇게 출간할 예정에 있습니다. 특히 최근에 직장 내 괴롭힘 문제가 사회 문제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문제도 지금 다양한 각도에서 좀 문제를 다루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사용자의 갑질, 또 동료의 갑질, 그리고 또 어떤 직장 문화에 의한 괴롭힘, 이런 부분이 다양하게 있습니다. 그런 부분도 재미있게 사실관계를 위주로 이제 스토리텔링식으로 재미있게 엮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근로자들이 당연히 알아야 될 문제, 이런 문제도 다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또 법을 가지고 얘기하기 때문에 어떤 법 위에서 잠자는 사람은 절대 보호하지 않는다, 이런 대원칙이 있습니다. 그래서 재미는 있지만은 꼭 법을 알아서 자기 권리를 찾을 수 있는 그런 내용도 이제 다 포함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독자들이 이 책을 보면은 끝까지 읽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가급적 좀 스토리 방식, 그리고 또 교훈, 스토리 플러스 조금의 어떤 교훈을 주면서 어떤 자기 실력도 동시에 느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개편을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
네. 인사, 노무, 실무. 우리가 사실 그 우리 강남 노무법인의 포탈이 그 전에 이제 노무 포탈 이렇게 하시다가 인사 노무 포탈로 바꾸시지 않았습니까? 어찌 보면 이 책의 타이틀은 일찌감치 이제 인사 노무 실무라는 이제 제목을 달고 하신 책자인 것 같은데 사실 이거는 순수 한국 국문만 돼 있는 거가 맞죠?
예, 예. 예, 그렇습니다. 제가 책을 한 15권 정도 매뉴얼하고 이제 기본서 또 사례집 이렇게 발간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유일하게 이 책만 이제 재미있고 어떤 그 만화 같은 이런 영상이 들어가 있고 또 가급적 판례 내용을 좀 줄이고 또 스토리 방식으로 이제 그 내용을 이렇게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보는데 불편 없도록 이렇게 재미있는 그런 방식으로 지금 엮고 있습니다. 특히 여기서 실제적으로 이제 설명된 내용들은 다 본 노무사가 해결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를 다 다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 당시의 내용을 그대로 설명하는 거 있는데 그 당시에 이렇게 어떻게 그 저자가 느꼈다 이런 부분도 좀 약간의 소감도 이제 해당 부분에 좀 포함할 예정에 있습니다.
네, 그렇다면 지금 이 책을 보아야 하는 독자 대상이 어떤 분들인지 한번 홍보를 해주시죠.
음. 예, 여기서 소제목으로 있다시피 그 직장인과 취업 준비생들에게 바로 도움이 되는 인사노무실무. 그래서 이 책은 그 공인 노무사나 아니면 직장인들 그리고 사실상 또 사업주 입장에서도 이제 근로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또 법적인 문제 이렇게 해서 다각도로 어떤 노동과 관련되는 그런 사람들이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으로 다루고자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는 어떤 이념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법을 이용해서 어떤 조정을 했다든지 아니면 또 근로자의 어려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다는 이런 지혜, 이런 문제도 이제 다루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앞으로 인사노무 실무 책자를 발행하셔서 많은 분들에게 홍보도 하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직장인과 취업 준비생들이 많이 보급해서 이 내용을 숙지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 이게 한 2달 내에 출간될 예정이기 때문에 많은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